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돈가스.
가스가스돈.
또.
맛있다.
맛있지?
맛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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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고마워요.
간이 이게 끝인 것 같아.
응. 됐어. 통째로 그냥 한다 그냥. 이게 아마 뼈가 이렇게 빠지거든.
와우. 뼈들까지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오. 음. 음.
맛있다.
음. 뜨거워. 뜨거. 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
소스 진짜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이런 게 나의 로망이었는데.
음. 음. 맛있다. 음. 음. 강아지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이거지. 진짜 이거지.
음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짠짠짠짠짠.
짠.
컬피스.
아, 가져가 볼까?
양념을 일부러 와인 묻혀놨어. 야채 갖다 먹어.
야채 여기 많아. 맛있어?
음.
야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짠.
짠.
아, 시원하다.
난 약간 걱정되는 마음에 이것부터 먹어봐야겠어.
나도 이거 먹어볼래. 어때? 투움바 맛이야?
좀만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.
맛있어. 고기를 다 바싹 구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더.
맛있는 맛이다.
근데 맛있어. 소스 맛있네.
자기야, 어떤 피자부터 먹을래? 이거?
나 이거 먹을 거야.
이거 가져가.
왜? 똥. 되게 잘 가져갔지.